봄에는 딸기, 그리고 가을에는 고구마. 자, 고구마 수확 현장으로 가시지요. 여기 드넓은 황토밭 보이십니까? 논산시 상월면 일대 황토밭에선 작목밭마다 고구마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요즘 제철을 맞아 수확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고구마 참 튼실하죠? 오, 고구마들, <laughs> 고구마들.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엄니들 바쁘시네요.
예.
야, 땅에서 고구마가 주렁주렁 올라오네요.
예, 주저라고 밑다 누르고 아주 고구마가 저기는 아주 잘 돼야 이렇게.
<laughs> 오, 그래요?
예.
옛날부터 그럼 이렇게 상월이 고구마가 유명했죠.
몇십 년 했어.
오. 논산 상월면은 50여 년 전부터 고구마 농사를 지어왔는데요. 연간 9,000톤의 고구마를 생산, 전국 25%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좋은 토양과 생산 노하우 덕분이죠. 아, 이 고구마의 정석적인 모습이죠. 홀쭉이 고구마, 통통이 고구마. <laughs> 이 고구마들은 우리 고향 마을에 가면 주변에서 흔히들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 논산 상월에 나오는 고구마가 유독 그렇게 유명한 거죠?
저희가 고구마가 원래 황토 땅에서 재배한 고구마들이 맛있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상월 고구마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 농민들이 그동안 해왔던 노하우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조합을 이루어서 상월 고구마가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고구마를 언제 다 캐냐고요? 서로 품앗이를 하다 보면 가을이 훌쩍 지나갑니다. 카로틴, 칼륨, 비타민, 탄수화물이 많은 고구마, 염분을 배출시켜 변비와 성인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고구마 밭에서 갓 수확한 고구마를 생으로.
응.
와, 오,
생그러.
아, 왜 이렇게 이뻐?
향도 있다.
왜 이렇게 이뻐?
향이 있어.
우리 손자가 우리 큰 손자가 저렇게 생겼어 지금.
야, 다네요.
어, 예, 달아.
달고, 야, 신기하네. 생유밤, 밤 같다, 밤.
예, 양장 우리 손자처럼 생겼어 얼굴이 왜 이렇게 이뻐? 장에 갔어?
생으로 먹어도 맛있어요. 고구마 볶음.
옛날에는 발 엮어서 방에다 크게 해놔. 그렇게 해가지고서 샤내 먹어 그냥. 불 땡겨 방에 안 썩어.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아니야.
엄마 배고파 밥 좀 줘 그러면 밥이 없어갖고 싸워서 이렇게 거두미기나 새끼들 옛날에는 못 갔어. 고구마 쪄서나 막 그러면 준 거요. 막 쪄서 막 잣도라 쓸어서 지봉이라 말려서 빗자락에 쓸어서 엄마들이 그 새끼들 먹이나고 그전에는 그랬쇼.
고구마에 대한 옛 추억을 가슴에 품고 새로운 고구마 요리를 찾아 나섰는데요. 언제나 창의적이고 색다른 레시피에 도전한다는 조성진 셰프입니다. 저희 황금 젓가락을 들고 여기저기를 돌아다니지만 오늘 또 황금손을 제대로 만났습니다.
예.
오, 이 황금손으로 여러 레스토랑을 런칭하시고 또 컨설팅하고 대박을 낸다고요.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이탈리안 요리 쪽에서 약간 퓨전 요리 쪽을 많이 이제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한테 굉장히 익숙한 식재료를 가지고 그거를 새롭게 어떻게든 이제 사람들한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모양은 특별하지만 이거는 새로운 요리인데 하지만 맛을 보면 예전부터 먹어왔던 것 같은.
예. 그렇죠.
아,
그게 이제 진짜 새로운 느낌인 거죠.
그게 바로 이 황금젓가락의 취지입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야, 오늘 정말 제대로 찾아왔네요.
예.
자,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를 가지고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약간 쪄서 먹는 그 호호 불어먹는 그 식감과 그리고 튀겼을 때 그 바삭함, 그리고 이제 달고 고소하고 그런 맛을 가지고 그걸 극대화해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고구마 요리가 굉장히 많이 있죠, 사실.
기대가 됩니다. 색다르지만 익숙한 <laughs> 고구마 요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비슷한 듯 새로운 고구마 요리. 먼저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고구마 크로켓부터 만들어 볼까요? 쪄낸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골고루 으깨서 준비합니다. 버터와 우유, 치즈, 오징어 먹물을 넣고 가열하는데요. 재료들이 뭉치지 않도록 충분히 섞어줍니다. 오징어 먹물 덕분에 노란 고구마가 검은 반죽이 됐죠. 여기에 채소와 해산물을 함께 넣으면 좋은데요. 식감이 느껴지는 브로콜리와 문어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 고구마 반죽과 버무린 뒤 한 입 크기로 동그란 경단을 만듭니다. 고구마에 부족한 영양분을 오징어 먹물과 문어로 보충하는 거죠. 이렇게 만든 고구마 경단을 밀가루와 달걀물을 묻히고 빵가루까지 골고루 뿌려 살짝 튀겨냅니다. 170도에서 노릇노릇하게 말이죠. 크로케트에 곁들일 무스는 마요네즈와 꿀, 고추냉이, 바질 페스토, 소금, 파마산 치즈 가루를 넣고 만드는데요. 잘 섞이도록 충분히 저은 뒤 접시에 한 스푼씩 담고 그 위에 크로켓을 올려주면 됩니다.
고구마의 노란색을 약간 검게 저희가 이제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오징어 먹물로서 색감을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고구마를 생각을 하면 약간 단맛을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 단맛과 오징어 먹물의 그 짠맛, 그거를 이제 첨가를 해줌으로써 약간 바다의 풍미와 또 육지의 풍미가 합쳐져서 진짜 맛있는 요리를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엔 두 가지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고구마 전을 만들어 봅니다. 전의 부드러운 맛을 위해 찐 고구마를 으깨고 우유와 버터를 넣고 끓여서 걸쭉하게 졸입니다. 아삭한 식감을 내기 위해 생고구마를 얇게 자르고 채 썬 다음 밀가루를 살짝 묻혀서 바삭하게 전을 부치는데요. 이렇게 하면 색다른 반죽 고구마 도우가 됩니다.
접시에 바삭한 고구마 돌을 담고 그 위에 걸쭉하게 졸인 퓨레를 올린 뒤 구운 새우와 토마토를 토핑하면 이게 바로 고구마 퓨전!
전 하면은 가생이 부분에 바삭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가운데 촉촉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 두 가지의 성질을 고구마를 바삭하게 요리해주고 부드럽게 요리를 해줘서 그 두 가지의 강점을 제대로 살려줄 수 있게 그렇게 두 가지를 나눠서 요리를 했습니다.
이번엔 고구마를 토핑해서 만드는 흑임자 파스타입니다. 마늘과 양파를 튀기듯 볶은 다음 물을 조금 넣습니다. 크림과 흑임자를 넣고 갈아 만든 흑임자 크림인데요. 팬에 넉넉히 붓고 삶은 파스타도 함께 넣어서 끓인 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죠. 파스타에 크림이 배이도록 볶은 다음 버터와 파마산 치즈를 뿌리는데요. 접시에 흑임자 파스타를 담고 거칠게 으깬 고구마 샐러드를 올린 뒤 파마산 치즈가루를 한 번 더 뿌리면 됩니다.
흑임자와 고구마의 이제 궁합으로 생각을 할 때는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약간 좀 생소할 수 있는데 흑임자가 굉장히 고소하잖아요. 그걸 또 갈아주고 불에 또 크림이랑 좀 더 부드럽고 고소하게 만들어주고, 고구마는 그냥 있는 그대로의 고구마를 으깨서 또 고구마의 단맛과 고소한 맛이 약간 흑임자와 둘의 그 극대화되는 그 고소한 그런 맛을 좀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늘 먹던 고구마가 새로운 레시피를 만나 확 바뀌었습니다. 바삭하면서도 부드러운 고구마 퓨전! 흑임자와 고구마 샐러드가 어울린 흑임자 파스타는 고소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그만이죠. 고구마의 부족한 맛을 오징어 먹물과 문어로 챙긴 크로켓, 아이들이 참 좋아하겠네요. 크로켓, 그리고 파스타, 전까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요리들이지만 전부 다 고구마를 품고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 이게 바로 시작할 때 말씀하셨던 익숙함과 새로움, 새로움과 익숙함의 조화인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아까도 이제 처음부터 얘기를 했었던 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고구마라고 생각을 하면은 정말 쉽게 저희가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지만 그 고구마 갖고도 정말 다양한 식감과 다양한 맛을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오늘 한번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고소한 향기로 유혹하는 흑임자 파스타부터 먹어봤는데요. 부드러우면서도 달콤한 고구마 샐러드와 참 잘 어울립니다.
바삭하게 튀겨낸 고구마 문어 크로켓, 어떤 맛일까 궁금하다고요? 해산물의 감칠맛이 고구마의 식감을 더욱 풍성하게 해줍니다. 이 크로켓 안에는 이 세상 모든 맛이 들어있습니다. 고구마의 부드러운 맛, 그리고 이 크로켓의 바삭한 맛, 문어의 쫄깃한 식감까지요. 게다가 단맛, 짠맛, 고추냉이의 매콤한 맛까지 정말 환상적이네요. 제일 궁금했던 고구마 퓨전! 튀기듯 구워낸 고구마 도우와 걸쭉한 퓨레, 곁들인 새우까지 잘 어울려 새로운 맛을 보여줍니다. 고구마는 대부분 야, 배고픈데 뭐 먹을 거 없나? 고구마 하나 쪄 먹지 이렇게 간식으로 즐겼는데 메인 요리로도 손색이 없네요.
네. 예. 그 고구마를 이제 주재로 하는 식당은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사실. 뭐 감자를 가지고 메인 요리를 한다거나 이런 건 있어도 고구마를 가지고는 메인을 안 하는데 그래도 약간 이런 단맛과 이런 거를 잘 조화시키면 충분히 이렇게 메인 요리로도 손색이 없는 요리가 탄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구마도 어떻게 요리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달콤하고 부드럽고 바삭하고 게다가 든든하기까지 한 고구마 요리로 올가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시 돌아온 고구마의 계절, 따뜻하면서도 소박한 정이 느껴지는 고구마로 때로는 바삭하게, 때로는 감칠맛 나게 행복한 식탁을 만들어 보세요.